오늘은 중국의 무협영화 한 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칠십 년대는 홍콩 무협영화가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에서 흥행을 주도하면서 큰 붐을 형성하던 시기였습니다. 그 당시 홍콩의 최고의 무협스타 왕우, 나열, 그리고 홍콩의 최고 미녀스타 리칭이 주연으로 출연한 무협영화 외파리 검객과 아랑곡의 혈투, 철수무정 등의 홍콩 무협영화가 우리나라는 물론 아시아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렇게 아시아에서는 동양 최대 자본의 영화사 쇼브라더스사가 제작한 홍콩 무협영화가 큰 붐을 형성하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던 시기가 육십, 칠십 년대였습니다. 오늘은 그 많은 홍콩 무협영화 중에서도 칠십 년대에 큰 감동을 안겨주었던 무협영화 철수무정에 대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영화 철수무정은 리칭이 출연한 최고의 역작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영화 철수무정은 무협영화에서 보여줄 수 있는 화려한 검술 액션과 함께 인간애가 진하게 묻어나오는 뭉클한 감동을 주는 영화입니다. 철수무정의 여주인공 리칭은 육십, 칠십 년대에 홍콩의 대표적인 미녀 여배우로서 영화 스잔나를 비롯해서 수많은 홍콩 무협영화에 출연해서 아시아에서 큰 인기와 명성을 쌓으면서 그 시대를 풍미했던 마치 요정 같은 홍콩 미녀 스타입니다. 리칭은 육십칠 년도에 제작된 멜로 영화 스잔나의 엄청난 히트로 스타덤에 올랐고 한국과 아시아에서 리칭 신드롬, 스잔나 신드롬이 일어날 정도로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의 인기 스타였고 동시에 아시아의 최고의 미녀 스타였습니다. 칠십 년대 당시 한국과 아시아를 쩌렁쩌렁 울리게 할 정도로 최고의 인기 여배우로 군림했던 리칭은 영화 스잔나 외에도 수많은 홍콩 무협영화에 출연해서 인기의 고공행진을 이어나갔는데요. 리칭이 한창 활동하던 시기인 육십, 칠십 년대 당시 리칭이 출연해서 인기를 끌었던 무협영화로는 도검, 보표, 아랑곡의 혈투, 철수무정, 금모사왕, 협사행, 빙천협녀 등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가장 멋진 무술 액션과 끈끈한 인간미를 보여주면서 우리들에게 뭉클한 감동을 안겨주었던 영화 철수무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참, 영화 철수무정에 대한 리뷰 이전에 여배우 리칭에 대한 프로필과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어요. 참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 하나하나가 제가 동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리칭의 생애. 리칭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상해에서 출생하여 부모님을 따라서 홍콩으로 이주하였습니다. 소녀 시절 때부터 여배우를 꿈꿔왔던 리칭은 당시 홍콩과 아시아에서 최대 자본의 영화사였던 쇼브라더스사에서 개최한 공개 오디션에 응모하여 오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당당히 쇼브라더스사의 연극학교에 입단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당시 쇼브로스사는 리칭 외에도 강천과 정페페, 진평, 능파 등 쟁쟁한 동기생들이 함께 있었는데 이들 중에서도 청순한 미모와 뛰어난 연기력을 갖춘 리칭이 단연 최고의 두각을 나타냈으며 그녀는 단번에 쇼브로스사의 간판 여배우로 급성장하게 됩니다. 리칭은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영화 옥당춘의 단역, 단역배우로 출연하면서 처음으로 영화계에 데뷔를 하였고 그 후 어미인, 철면황제, 도검, 스얀나 등의 영화에 연이어 출연하면서 홍콩 미녀 여배우로서의 입지를 굳히게 됩니다. 또한 리칭은 천구백육십오 년대에 출연한 영화 어미인으로 홍콩과 동남아시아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그 영화로 리칭은 아시아 영화제에서 최우수 여우 주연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룩하게 됩니다. 그리고 리칭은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멜로 영화 스얀나의 흥행 대성공으로 아시아의 톱스타로 우뚝 올라서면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됩니다. 그 후 리칭은 홍콩 무협영화에 본격적으로 출연하게 되었는데 그 당시 아랑곡의 혈투, 금모서왕, 응왕, 빙천협녀, 철수무정, 십사인의 여걸 같은 무협 걸작품 등에 잇따라 출연하면서 최고의 미녀 무협스타로 자리매김하면서 칠십 년대 최고의 전성기를 이어나갔으며 칠십 년대 당시 리칭은 명실상부한 홍콩의 최고의 미녀스타로 우뚝 올라서게 된답니다. 리칭은 칠십일 년도에 한국에서 개봉된 스얀나가 엄청나게 히트하면서 한국의 젊은 남녀들의 마음속의 로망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이 당시 우리나라에 건너온 리칭은 천구백칠십일 년도부터 리칭의 여선생을 비롯해서 반운녀, 흑야 광주 등 세 편의 영화들을 한국에서 촬영했고 특히 리칭은 신성일과 함께 출연한 리칭의 여선생이 우리나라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리칭은 우리 젊은이들에게 아시아 최고의 미녀 여배우로 각인되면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렇게 홍콩과 한국을 오가면서 리칭은 연기자로서 최고의 전성시대를 열어나갔는데 리칭은 연기자로서 최고의 전성시대를 열어나갔으며 그녀는 총 오십사 편의 영화에 출연했습니다. 그런데 리칭에게는 천구백팔십 년도를 전후해서 불행한 일들이 갑자기 닥쳐오기 시작했습니다. 리칭이 오랫동안 사귀어오던 버스회사 사장이자 애인인 뇌강엽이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교통사고로 사망했고 그녀의 정신적인 지주인 어머니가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사망하면서 그녀는 엄청난 상실감과 실의에 빠지게 되었고 결국 그녀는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영화계에서 완전 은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 리칭은 사랑하는 애인과 어머니를 여인 상실감과 허전함을 달래기 위해서 마카오에 있는 카지노 도박장에 드나들면서 도박에 완전 빠지게 됩니다. 이 도박장에서 리칭은 자신이 평생 동안 모았던 전 재산을 탕진해버렸고 결국 파산하고 말았습니다.
한때 동양 최고의 미녀 스타였던 리칭이 그만 도박에 중독되어서 전재산을 탕진한 채 가랑뱅이로 전락했고, 홍콩의 빈민가에 있는 스타밸리라고 하는 보잘것없는 임대 아파트에서 가난하게 살아갔다고 합니다. 리칭은 평생을 독신으로 살아갔다고 하며 애인과 전재산을 모두 잃은 리칭은 사실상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남은 생애를 독신으로 살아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혼자서 외롭게 살아가던 리칭은 이천십팔 년도 이월에 자신이 살고 있는 임대 아파트에서 암투병을 하다가 결국 고독사하고 말았습니다. 리칭이 사망한 후 이웃 주민들의 신고에 출동한 경찰에 의해서 사망한 지 일주일 만에 리칭은 자신의 아파트에서 사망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한때 아시아 최고의 미녀 스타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리칭이 만 육십구 세의 나이에 이렇게 자신의 임종을 지켜주는 사람 없이 혼자서 외롭게 고독했다고 하니 정말 믿어지지 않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리칭은 사망할 당시에 자신의 살고 있던 임대 아파트의 임대료를 육 개월 이상 연체해서 집주인으로부터 소송까지 당한 상태라고 합니다. 리칭이 출연했던 최고의 명작품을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 단연 철수무정을 꼽을 수 있습니다. 내가 본 고전 무협영화 중에서 최고의 걸작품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역시 그 최고의 걸작품으로 꼽을 수 있는 작품이 철수무정입니다. 영화 철수무정은 홍콩의 대표적인 무협스타인 나열, 로례와 홍콩의 대표적인 미녀 배우 리칭이 함께 출연해서 칠십일 년도에 상영되었던 당대의 걸작품입니다. 철수무정은 당시 홍콩 무협영화의 정수를 보여주었던 대단한 걸작품으로 평가받는 작품입니다. 철수무정은 작품의 구성이나 내용, 배우들의 연기력, 작품성 등 모든 요소가 뛰어났던 홍콩 영화 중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뛰어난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특히 눈먼 장님으로 분해서 열정적인 연기력을 선보여주었던 리칭의 청초하면서도 청순한 연기는 관객들에게 뭉클한 감동과 인간미를 안겨주었고, 포도대장으로 분해서 냉철한 무협 액션을 선보여주었던 나열의 뛰어난 연기력도 매우 높이 평가할 수 있는 영화입니다. 박진감 넘치는 고난도 검술 액션과 가슴에 찡하게 스며드는 감동과 연민, 그리고 두 남녀 간의 대로망, 숲속에서 펼쳐지는 숨막히는 스릴감, 시종일관 긴장감과 서스펜스가 넘치는 추격과 액션, 그리고 도망쳐야 할 도적 집단과 그들을 반드시 잡아야 할 운명에 있는 포도대장 사이에 쫓고 쫓기는 대추격과 혈전 등이 정말 볼만한 영화가 바로 철수무정입니다. 육십 년대 중후반경 홍콩 무협영화에서 왕후의 빛에 가려서 조연급으로 활동하던 나열을 단번에 스타덤에 올려놓은 작품으로 나열의 차가운 눈빛 연기와 카리스마가 단연 돋보이는 작품으로 이 영화의 성공을 계기로 나열은 왕후와 더불어 홍콩 무협영화의 간판 스타로 부상하게 되며 철수무정은 나열의 최대의 추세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십 년대 후반부터 리칭과 나열은 홍콩 쇼브라더스사에서 여러 편의 무협영화에 함께 출연해서 환상적인 콤비를 보여주었고, 이 영화 철수무정에서 두 사람이 함께 콤비를 이루면서 보여준 연기는 정말 환상적인 궁합을 보여주었던 걸작품입니다. 악당을 추격하는 포대장 나열의 신출귀몰하고 화려한 검술 액션은 커다란 재미와 볼거리를 보여주었고, 비록 악당 두목의 딸이지만 눈먼 장님으로 분한 리칭의 청순하면서도 애절한 연기는 우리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특히 철수무정의 마지막 이십오 분은 나열과 리칭이 상부하는 장면과 최후의 결투씬으로 관객들에게 엄청난 재미와 감동을 안겨주었던 명장면이랍니다. 철수무정의 줄거리. 포악한 도적두목 마이갑은 성내 여러 부잣집들을 침입해 도적질과 살육을 일삼으면서 도성의 민심은 흉흉해지고 공포감에 휩싸이게 되었는데, 그를 잡기 위해 포대장 철무정은 부하들을 대동하고 수색작전에 전격 돌입합니다. 그 마을의 치안을 책임지고 있는 포대장 철무정, 나열은 대쪽 같은 성품에 뛰어난 무예를 갖춘 청년 결벽한 관리로서 이 년 전부터 악명을 떨치고 있는 도적두목 마이갑을 잡기 위해서 계속 추격해왔지만 신출귀몰한 마이갑은 전혀 잡히지 않고 도적질을 계속 일삼고 있습니다. 마이갑은 그 마을 일대에서 이 년 전부터 부잣집들을 약탈하고 살육을 저질러온 악명 높은 도적배의 우두머리인데 아주 출중한 무술 실력을 지니고 있고 무술이 뛰어난 여러 명의 부하들을 거느리고 있는 아주 사악한 도적두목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대외적으로는 못된 두목이었지만 마이갑 그에게는 끔찍히도 아끼고 애지중지하는 딸이 한 명 있습니다. 아버지와는 달리 아주 착하고 예쁜 딸 개고가 그의 딸인데, 개고는 불행히도 앞을 전혀 못 보는 장님이기 때문에 도, 도적두목 마이갑은 더욱더 딸 개고를 끔찍히 아끼면서 보살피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그를 추격해왔던 포도대장 철무정은 그 도적배들의 일당이 있는 곳을 드디어 찾는 데 성공했고, 그 도적배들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두 집단 간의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도적배들을 거의 다 진압할 당시에 한 도적의 칼에 의해서 큰 부상을 입게 된 포도대장 철무정은 도적배 두목이 달아난 후 그가 버린 말을 타고서 무작정 앞으로 달려나가게 됩니다. 도적두목 마이갑이 버리고 간 그의 말을 타고서 부상당한 채 그냥 말이 가는 대로 그냥 달려갔던 포도대장 철무정은 그의 말이 이끄는 대로 산속의 작은 오두막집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집에는 눈먼 장님인 아주 예쁜 낭자가 살고 있었고, 그녀는 부상당한 포도대장 나열을 극진히 치료해주고 간호해준 끝에 목숨이 위태로웠던 철무정의 생명을 살려주게 된답니다. 포도대장 철무정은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청순하고 착한 그녀의 극진한 마음씨에 큰 감동을 받고 그녀에게 연정을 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 사람 간에는 뜨거운 연민의 정이 싹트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입니까? 포도대장 철무정을 극진히 간호해준 그녀는 바로 그가 오랫동안 추격해왔던 도적두목 마이갑의 딸이었습니다. 그리고 포도대장 철무정이 치료를 받았던 그 집은 바로 도적두목 마이갑의 집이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원수의 딸을 사랑하게 된 포도대장 철무정은 그녀의 아버지 마이갑과 그 집에서 마지막 한판 승부를 벌이게 됩니다. 계고가 포도대장 철무정에 대한 치료가 완료된 시점에 마침 도적두목 마이갑이 자신의 집으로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이갑과 포도대장 철무정은 마이갑의 집에서 우연히 마주치게 됩니다. 이렇게 포도대장 철무정이 이 년 동안 끈질기게 추격해왔던 그 도적두목 마이갑을 우연치 않게도 자신을 치료해준 그녀의 집에서 만나 한판 치열한 승부를 벌이게 된 것입니다. 백성들의 철천지 원수인 마이갑과 포도대장 철무정 간에 두 시간이 넘는 오랜 시간 동안 목숨을 건 치열한 칼싸움이 벌어졌고 결국 포도대장이 마이갑을 쓰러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싸움에서 진 도적두목 마이갑은 죽기 직전에 포도대장 철무정에게 자신의 눈먼 딸 리칭을 잘 부탁한다는 마지막 유언을 남기고 죽고 맙니다. 결국 오랫동안 추격해왔던 도적두목 마이갑을 제거하는 데 성공한 포도대장 철무정은 승리의 기쁨과 함께 동시에 묘한 슬픔을 느끼게 됩니다. 포도대장 철무정은 자신이 죽인 상대는 악명 높은 도적두목이지만 너무도 착하고 고운 장님 계고의 유일한 혈육이기 때문에 그의 딸 계고에게 그는 미안한 감정과 함께 커다란 연민의 정을 느끼게 됩니다. 원래 정이 없고 냉철한 사람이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 철무정은 결국 자신의 손에 의해 죽어간 도적두목의 딸 계고를 자신의 반려자로 거둬들였고 그의 남은 한평생을 그녀를 보살피면서 살아가겠다는 약속을 그녀에게 하면서 영화는 끝을 맺게 됩니다. 영화 철수무정은 수년 동안 온갖 도적질과 살인으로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도적두목 마이갑과 사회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그를 죽여야만 했던 포대장 철무정의 마지막 한판 결투가 손에 땀을 쥐게 만들었던 영화입니다. 아울러 범죄자들을 때려잡은 냉혈한 포도대장 철무정과 그를 극진히 치료해주고 보살펴서 그의 목숨을 구해준 청순한 미인 계고간의 싹트는 뜨거운 사랑을 아름다운 미학으로 선보여준 화려한 검술 액션과 뭉클한 감동미가 넘쳐흐르는 멋지고 감동적인 영화입니다. 영화 철수무정은 청순한 미모와 탁월한 연기력을 내뿜는 리칭의 진면목을 온전히 감상할 수 있는 영화이고 나열의 화려한 검술 액션과 중후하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력을 실감할 수 있는 정말 재미있는 영화입니다. 여러분들은 한번 이 영화를 꼭 보시고 뭉클한 감동과 전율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장켈리였습니다. 제 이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라며 좋아요도 눌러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